안녕하세요. 신진천도 오늘 아니야, 태유티비, 태유티비의 태유입니다.
태야 어디 왔다고요?
오늘은 엄마에 나왔어요.
박물관 우리 구경 가볼까요? 출발. 어디로 가? 이쪽으로 가보자. 뛰지 말고 걸어 다녀야 돼.
어, 티비다.
티비도 있네. 여기 안에 구경 가보자. 일로 와보세요.
어디다?
우리 구경 가보자. 뭐가 있나? 와,
저거 진짜야, 가짜야?
와, 신기하다. 반짝반짝한다, 그지?
멈춰보자,
신기하지요?
나 만져볼래.
만지면 안 돼. 어, 들어가면 안 돼요. 나오세요. 자, 우리 딴 데 가자. 자, 옆으로 가보자. 와, 멋있다.
어, 이거 사진 찍으면 안 돼? 아빠, 이거 사진 찍어요.
어, 사진 찍어줘. 엄마한테 사진 찍어달라 해.
어, 진짜 같아. 저요, 케이비의 잠깐.
어. 이거 뭐예요? 뭐, 뭐가 있어요?
아니야, 이거 태유 아니잖아, 태야잖아.
태유야, 뭐 있어요? 설명해 주세요.
뭐야 있어요?
그릇 있어요. 맞아요. 그릇.
태야 있어요.
세숫대야도 있어요. 또 뭐가 있어요?
연기도 있어요.
맞아요. 옛날 그릇이에요. 어, 여기 봐. 이거 목걸이도 있다. 목걸이. 목걸이도 있고, 귀걸이도 있고, 돌로 만든 거예요.
돌로 만든 거야? 돌.
예쁘지요?
이거 다 돌로 만든.
태아가 또 설명해 주세요. 이건 뭐예요?
아빠, 이거 다 돌로 만든 거야?
흙으로 만든 거예요. 흙으로.
응?
흙으로 구워서 만든 거예요. 이건 뭐예요, 태아야?
뭐야 하는 거야?
요리하는 거예요. 맞아요. 와, 똑똑하네. 이거 봐요. 금색깔이다, 금색깔. 그죠? 이거 원래는 왕관이래요, 왕관.
차에
맞아요. 와.
신기하다, 그죠? 또 다른 거 구경 갈까요? 저기로 가보자. 태야, 저기로 가보자.